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으시고 우리 두 절의 말씀 우리 한 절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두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제가 결혼식 때보다 더 떨립니다. <laughs> 제가 결혼식 때 굉장히 담대했었는데 오늘 참 떨리네요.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좀 긴장하면서 보냈습니다. 뭐든지 마지막이라고 하는 의미를 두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욕심을 내게 되고 제가 이렇게 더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런 고민들을 하면서 정작 시간만 많이 보냈던 것 같은데, 그렇지만 오늘 준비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특별히 성령 강림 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누리게 되는 복이 어떤 것인지 함께 나눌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이 마트를 가거나 또 시장에 갈 일이 있으면 저는 좀 목록에 기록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사와야 되는지 기록을 하는 편인데, 그렇지만 이 써 있는 것만 사오진 않습니다. 결혼하고 아이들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나가면 이제 목록이 없는 아이들 장난감이나 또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것을 이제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전엔 생전 그런 것들 보지 않았는데 아이들이 가지고 쓸 수 있는 아주 조그만 것들, 그냥 아기자기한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들여다보게 되는 것입니다. 집에 자동차 장난감이 있는데도 그렇게 마트를 가거나 시장을 가게 되면 하나 또 사가지고 들어옵니다. 지갑도 사가지고 오고 거울도 사가지고 오고 심지어 애들 반지도 하나씩 사가지고 옵니다. 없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있습니다. 집에 있는데도 그걸 사가지고 옵니다. 왜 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또 사올까? 그것을 굳이 질문하신다면 그것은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또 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저희 행동을 보면서 그건 낭비가 아닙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동차 장난감이 있는데, 이미 자동차가 있는데 또 다른 자동차 장난감을 굳이 살 이유가 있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전 그 말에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낭비입니다.
사랑은 낭비되는 것입니다. 진짜 사랑을 하면 늘 더 주고 싶어하고 늘 더 마음을 쓰게 됩니다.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주면서도 항상 부족함을 느끼고 그래서 주면서도 더 줄 것을 고민하게 되는 것이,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진짜 사랑은 넘치게 부어지는 사랑입니다. 진짜 사랑은 넘치게 부어지기 때문에 넘친 만큼 낭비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이만큼이면 이만큼이면 됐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나눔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나눔은 더 풍성해집니다. 인색한 사랑이란 없습니다. 사랑은 인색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넘치는 사랑 또 낭비되는 사랑을 가지고 비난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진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넘치지 않는 사랑을 하고 낭비되지 않는 사랑을 하는 것은, 그것은 여전히 이기적인 사랑입니다. 나눔보다 자신의 것을 더 채워가는 것을 계산하는 사랑은 천박한 사랑이라고까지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계명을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라고 하는 계명은 새 계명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구약 시대부터 있어 왔습니다. 신명기 6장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6장 말씀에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은 이미 구약에 말씀하신 그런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부터 있어왔던 이 계명을 새 계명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 그것은 기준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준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여러분, 그것이 새 계명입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자살 1위 국가라고 하는 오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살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 삶의 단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와 같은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 왜곡되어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건강하게 사랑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의 한계입니다. 내가 거울을 볼 때마다 내 모습을 보고 짜증을 낸다면 다른 사람의 얼굴을 볼 때도 내가 짜증이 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말씀에 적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이만큼 미워하니까 다른 사람도 이만큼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은 이런 한계를 뛰어넘는 말씀입니다. 내 몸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새 계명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기 직전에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이었습니다. 발을 씻긴다고 하는 것은 종의 신분을 가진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한 일이죠. 그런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선생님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심지어 그 가운데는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발도 그 시간에 씻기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발을 씻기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에 대해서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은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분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이었습니다. 자신을 팔 가룟 유다까지 사랑하는 것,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새 계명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가룟 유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가룟 유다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넘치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의 가룟 유다를 향해서 넘치는, 낭비되는 사랑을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새 계명인 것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것, 그것도 넘치도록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새 계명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입었을 때 동시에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내주 가운데에서 우리가 사모하는 것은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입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백성들이 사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누릴 때 우리가 얻은 구원의 감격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성령 충만을 특별하고 희귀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특별한 때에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 희귀한 은혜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신비스러운 일들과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거나 성령 하나님께 주시는 특별한 은사가 두드러진 어떤 그런 것, 그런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성령 충만을 특별하고 희귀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날은 어떤 특별한 어떤 한 날이 아니라 매일의 우리의 삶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과거 한국교회 안에는 기복주의 신앙이 팽배해 있었습니다. 기복주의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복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기복주의가 가진 문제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그냥 하나님을 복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 내가 복을 주면 하나님을 신앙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복을 줄 수 있는 새로운 대상을 찾아서 얼마든지 떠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기복주의가 가진 문제점은 기복주의 신앙은 십자가 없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기복주의는 십자가 없는 부활, 고난 없는 평안을 추구합니다. 십자가는 그들에게 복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십자가 없는 삶, 만사 형통의 삶이 그들이 신앙하는 이유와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복주의는 신앙의 한탕주의를 조장합니다. 지금은 조금 힘들어도 나중에는 크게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심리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꾸준한 신앙 성장을 위한 훈련보다는 특별한 체험을 추구하는 신비주의로 그 신앙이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복주의 신앙이 한국교회 안에 오랫동안 팽배해 있었습니다. 기복주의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장애물과 같은 것입니다. 꾸준한 신앙 성장을 위해서 훈련받기보다는 은혜 한탕주의를 찾는 모습, 어떤 특별한 은혜, 어떤 희귀한 은혜를 경험하는 것, 그것이 기복주의가 조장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복의 근원이 되시고 은혜의 발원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을 고침받기를 기다렸던 38년 된 병자, 그 병자가 기다렸던 것은 연못의 물이 흔들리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특별한 은혜, 아주 희귀한 은혜를 그는 사모했습니다. 천사가 내려와서 연못의 물을 움직일 때 가장 먼저 연못에 들어가는 사람이 병을 낫을 것이다 라고 그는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38년 된 병자는 지금 자기 곁에 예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연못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지금 연못에 들어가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이 연못에 자꾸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자기가 힘들고 마음이 상한다고 예수님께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는 연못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병자의 병이 어떻게 나음을 입었습니까? 그가 연못에 들어가서 나음을 입었습니까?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병자가 바라보아야 될 것은 연못이 아니라 천사가 물을 흔들어준다고 하는 특별하고 희귀한 현상이 아니라 지금 자기 곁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는데 은혜를 특별하고 희귀한 것으로 여기는 것은 바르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 바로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특별하고 희귀한 은혜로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인색하신 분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와 늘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정작 흘러보내지 않는 분으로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코 인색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풍성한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풍요롭게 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관심은 특별하고 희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지금 우리의 삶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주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충만한 날은 은혜 한탕주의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어떤 특별한 한 날이 아니라 매일 채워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채워야 될 성령 충만함이란 무엇일까?
성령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심령이 말 그대로 하나님으로 충만해져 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나는 죽고 내 안에 하나님이 사시도록 하는 것이 성령 충만함입니다. 내 뜻은 꺾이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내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은 날마다 실패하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나를 이기게 하는 삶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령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무너지면서, 우리의 삶의 은혜 흔적은 지워져 가면서, 우리의 삶에서는 도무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으면서 은사만을 구하며 무릎을 꿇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다면 우리는 죽고 우리 안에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함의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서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진리의 성령, 그 보혜사 성령이 오실 때 그분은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성령의 주된 사역이 무엇입니까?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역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얘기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의 사역과 일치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나게 하듯이 성령 충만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그의 삶은 철저히 사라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는 삶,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증거되는 삶, 그 삶이 성령 충만함의 모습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사역에 우리의 삶이 놓여질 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좋은 제자는 어떤 제자입니까? 좋은 제자는 선생님의 가르침을 잘 따르는 제자입니다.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는 대로 스펀지처럼 쫙 빨아들이는 제자. 자신의 고집과 생각으로 가르침을 반대하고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그것을 배우면서 그것을 삶으로 적용하고자 애쓰면서 그것을 자기 몸에 체화시킨 사람, 그 제자가 좋은 제자입니다. 그래서 좋은 제자는 사람들이 선생님을 칭찬하도록 만듭니다. 정말 잘 배웠구나. 네가 정말 잘 배웠구나. 네가 정말 좋은 선생님에게 배웠구나. 그렇게 좋은 제자는 선생님을 칭찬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좋은 제자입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과 제자의 삶은 동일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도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고 제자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른 제자는 서로 사랑함으로 모든 사람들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알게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령 충만함입니다. 제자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사람과 제자는 모두 새 계명을 지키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이 제자이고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은 은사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도록 하시기 위해서 교회에 속한 지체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는 지혜의 은사도 주시고 지식의 은사도 주시고 믿음의 은사도 주시고 병 고치는 은사도 주시고 능력 행하는 은사도 주시고 예언의 은사와 영 분별의 은사와 방언의 은사와 방역 통행 은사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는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은사들에 대해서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 교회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라고 칭찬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 기록된 그 은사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은사들을 가지고 있었던 고린도 교회는 분쟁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갈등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많은 은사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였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그들이 은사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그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12장 은사장을 마무리하면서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서 13장을 열면서 사랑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모든 은사보다 큰 은사가 바로 사랑의 은사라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 주시는 어떤 은사보다 큰 은사가 바로 사랑의 은사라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는 은사보다, 능력을 행하는 은사보다, 방언을 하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을 순종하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신비한 체험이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희귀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신비한 은사도 아닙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가 날마다 순종해야 될 새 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산 범천교회를 위해서 제가 기도할 때마다 다른 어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한 교회, 서로 사랑함이 가득한 교회, 그래서 세상에서 상처받고 낙심하며 세상에서 소망을 잃었던 사람들이 교회의 문을 열고 들어올 때마다 그들이 결코 지금까지 누리지 못했던, 그들이 지금까지 결코 받아보지 못했던 사랑을 경험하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성령 충만한 삶이 어떤 것인가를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 그래서 하나님만이 드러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만이 증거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억하고 늘 기도하는 저의 사역과 삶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